이재명 정부 복지정책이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첫째, 기본소득 도입. 청년을 시작으로 전 국민에게 매달 일정 금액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소득 불평등을 줄이고 누구나 최소한의 삶을 보장받게 하겠다는 목표죠. 둘째, 공공임대주택 확대. 청년, 신혼부부, 서민을 위한 임대주택을 대폭 늘리고 있습니다. 집 걱정 없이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의지입니다. 셋째, 최저임금 인상. 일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임금을 점진적으로 올리고 있어요. 서민 경제를 살리고 소비를 늘리는 효과도 기대됩니다. 넷째, 고령자 복지 강화. 기초연금을 올리고 노인 일자리를 확대해 노후 불안을 줄이고 있습니다. 고령화 사회에 맞춘 현실적인 대책이죠. 다섯째, 출산과 육아 지원 확대. 출산장려금, 육아휴직 지원, 육아수당까지 강화됐습니다. 아이를 낳고 키우는 부담을 줄여 저출산 문제에 대응하고 있어요. 복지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 국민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